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림입니다. 다롱이? 오늘은 새로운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그건 바로 다롱이에요. 다롱이는 안녕? 안녕하세요. 다롱이 안녕하세요. 다롱이는 왜 그렇게 귀여워요? 다롱이는 왜 이렇게 귀여워요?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자, 오늘은 새로운 리뷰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바로 짠! 이렇게 새로운 편의점 신상 아이템을 들고 왔습니다. 짜잔! 폰타나 컵스프인데요. 이게 디즈니 피규어가 랜덤으로 들어있는 리미티드 에디션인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이런 어? 랜덤 피규어 들어있는 거에 또 미치잖아요? 옛날에 무민도 그랬고 어, 랜덤 피규어 개봉기 영상도 있었는데 이번엔 하다못해 인스턴트 스프 제품에 디즈니 피규어가 이렇게 들어있다 그래서 그래, 이걸 내가 안 리뷰할 수 없지, 안 뜯어볼 수 없지 하고선 이렇게 열 개를 사오고 말았습니다. 지에스 편의점에서 저는 구매를 했고요. 한 개에 이천구백 원. 이렇게 맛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체다치즈 브로콜리, 그리고 양송이 크림 스프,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질랜드 콘 치즈 스프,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는데 다롱아 비켜줄래? 세 가지 맛 다 기대가 됩니다. 맛별로 맛평가부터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준비물, 짜잔! 물을 끓여야겠죠? 그동안 이거를 한 개 까볼게요. 우후! 먼저 이거는 잉글랜드 체다, 체다 치즈 브로콜리 스프. 과연 어떤 피규어가 나올 것인지. 일단 이렇게 열면 헉! 이렇게 바로 이렇게 피규어가 들어있는데 첫 번째는 푸! 아 귀여워! 이렇게 피규어가 들어있는데요. 뭔가 탁상 같은 데다가 전시를 해놓으면 귀여울 것 같은 그런 아이예요. 저는 약간 나무 소재를 생각했는데 이게 되게 말랑말랑한 고무? 뭔가 특이한 재질이네요. 그래도 약간 딱딱하긴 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피규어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 바로 먹을 수 있게 수저도 들어있고 수프에 넣어 먹을 수 있는 바삭바삭한 크루통과 이거는 분말 수프, 이렇게 세 가지 구성품이 이 컵과 함께 들어있네요. 요거를 컵에다 넣고 물을 여기 표시되어 있는 선만큼 넣고 크루통을 넣어서 먹으면 되는 아주 간단한 조리법이네요. 뭔가 아침 대용으로 먹으면 좋을 듯? 음, 냄새는 치즈 향이 좀 많이 나는데요? 물을 넣을 거예요. 짜잔! 이걸로 젖어줍니다. 음, 굉장히 뜨거워 보이는데? 제가 뜨거운 걸 잘 못 먹거든요. 다령이 안 돼! 자, 요렇게 안에가 잘 보일란가 모르겠지만 이렇게 스프가 됩니다. 이걸 한번 맛을 볼게요.
아, 뜨거워! 음, 오, 약간 치즈 향이 가미된 크림 스프 맛? 뜨거워! 되게 흔히 생각하는 스프 맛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 크루통도 있지? 자, 크루통을 요래 넣고 이렇게 크루통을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바삭바삭. 음, 뜨거운데 맛있어요. 뭔가 유럽식 아침 식사? 좀 식게 냅두고 이번에는 요거 양송이 크림 스프도 하나 뜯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도 기대되네요. 자, 과연 무슨 피규어가 나올 것인지? 두둥. 오! 아, 이것은 도널드 덕 여친? 이렇게 생긴 도널, 도널드 덕 여친이 나왔습니다. 같은 구성. 음, 약간 양송이 스프 그 흔한 냄새가 나요. 자룡 왜 이렇게 오늘따라 엄마한테 관심이 많아요? 가세요. 잘 저어줍니다. 뜨거울 예정. 음, 얘가 조금 더 치즈 맛이 많이 났다면 얘는 양송이 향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 그냥 양송이 평범한 스프 맛? 근데 맛있어요. 아, 약간 이렇게 겨울에 속이 뜨뜻해지는 음식을 먹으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얘도 너무 뜨거우니까 좀 식게 냅두고 마지막으로는 뉴질랜드 콘치즈 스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기대가 됐어요. 왜냐면 제가 콘 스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는 무슨 피규어가? 짜잔! 오! 짜잔! 버즈! 버즈가 나왔어요, 여러분. 와, 개인적으로 토이스토리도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요렇게 아, 우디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직까지 되게 순탄. 근데 뭐가 나와도 다 귀여울 것 같긴 해서 버즈가 나왔고 맛도 한번 봐야겠죠? 아, 여기는 완전 콘칩 냄새 알죠? 콘, 콘칩? 여기도 물을 넣어줄게요. 이거는 딴 애들보다 훨씬 잘 녹는데 조금 묽은 느낌이에요. 기분 탓인가? 색깔은 조금 노르스름한 색깔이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어우, 뜨거워. 음, 오, 생각보다 진한 콘 맛은 아닌데 그래도 약간 후루룩 후루룩 마시기 좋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로 그 맛의 콘 스프 맛. 어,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세 가지 맛을 일단 맛을 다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체다 치즈와 브로콜리 스프가 좀 취향인 것 같아요. 약간 뭐라 해야지? 까르보나라 크림 스파게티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주관적인 맛 평가는 이 정도였고요. 세 개 뜯어봤으니까 나머지 일곱 개의 랜덤 피규어를 후딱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차례대로. 이거는 뜯기만 하고 이제 쟁여놨다가 자취생이니까 한 개씩 먹어야겠어요. 과연! 오! 아, 나 방금 순간 채셔인 줄 알고 되게 기뻐했다가 아, 채셔가 아니었는데? 하지만 그래도 이, 이게 무슨 베어였지? 이거 나쁜 토이스토리 악당으로 나오는 곰돌이 인형인데 이름 갑자기 까먹었는데 어쨌든 이 곰돌이 인형이네요. 요 곰돌이.
요 곰돌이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오, 이건 뭐지? 어! 스티치다! 왠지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스티치가 나왔습니다. 뭔가 이제까지 다 안 겹쳐서 되게 기분이 좋다. 그 다음은 과연 어? 오! 아, 자룡 안 돼요. 어, 하나도 안 겹쳐요. 피글렛! 어, 여기 있는 푸랑 세트로 놓을 수 있겠다. 푸랑 세트로 놓을 수 있는 피글렛이 나왔습니다. 이제 네 개 남았네요. 그 다음은 과연 어? 오! 또 토이스토리 친구가 나왔어요. 이름이 뭔지 또 까먹었네. 우디랑 친구인 카우보이 소녀가 나왔는데 이름은 또 기억이 안 난다 내가. 이 친구가 나왔습니다. 귀여워요. 같이 놀 수 있는 친구들이 나와서 기분이 좋아요. 자, 그 다음 짜잔! 아! 아, 중복. 이 카우보이 여자친구가 중복이 나오고 말았네요. 괜찮아요. 그래도 이제까지 중복이 많이 없었으니까. 마지막으로 두 개가 남았네요. 짠! 아! 아, 또 중복. 토이스토리 악당 곰돌이가 또 중복으로 나오고 말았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어, 뭔가 되게 아쉽다. 되게 많이 산 것 같았는데 이십팔 종이나 있으니까 막 더 사 모으고 싶은 욕구가 막 박스채로 한 개 더 살까? 이거 모으겠다고 왠지 맨날 스프만 먹을 각인데 지금? 마지막! 과연! 아! 오! 저 지금 이 카우보이 여자친구 또 나온 줄 알고 아 이랬는데 우디였어요. 예이! 우! 우디! 아싸! 이렇게 되면은 약간 토이스토리 친구들을 되게 많이 모은 것 같아요. 한번 상세컷을 잠깐 보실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디즈니 캐릭터 피규어가 랜덤으로 들어있는 컵스프 열 개를 뜯어보았는데요. 지에스에서 이렇게 디즈니 콜라보가 나왔으니까 혹시 관심이 있는 분들은 랜덤 피규어를 뜯어보거나 아니면 스프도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랜덤으로 피규어 뽑는 재미가 있으니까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도 또 놀러오세요. 안녕! 안녕!